50억 최대시 백수 쿡방 하실?
백수 국방이요? 잠깐만, 20억이다. 갑니다. 무조건 갑니다.
내 채널에 구독하라.
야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잡혀?
뭐야.
리알토 수비는 정크랫이지?
주방 빠졌어요.
아, 왼쪽에 애쉬랑 위도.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내가 방벽 있어요. 주방 확인. 정면에 위도. 나 이거 방벽 없어서
감사합니다! 꿀 미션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킬금이 안 나오네?
빼요, 이거.
아이.
나 이거 화물링 한번 할게요.
와, 이게 안 죽네, 아무도.
여기 위도가
아니, 미친! 뭐야! 아니, 미친! 꿀 미션 감사합니다. 뭐야, 잠깐만. 그러면은 승리까지 포함이야? 힐 딜금 승리시 9억.
n분의 1 하죠.
07. 야! 야, 왜 오른쪽에 오리사 개피. 나이스. 야, 이게 안 죽어? 야, 이거 왜 안 죽어? 아, 야, 킬딜금 먹어야 되는데?
저 즐거움이에요.
아니, 미친. 야, 막 빠따 좀 작자 휘둘러. 아, 나 무슨 방벽 깨기 싸움하고 있어. 뭐야, 뭐 벽돌 깨기야? 1코만 더 주시면 안 되나요? 1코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? 1코만 더. 한 번만 더. 1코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? 1코만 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미모님 감사합니다. 무조건 성공시킨다.
50억 최대시 백수 쿡방 하실?
백수 국방이요? 잠깐만, 20억이다. 갑니다. 무조건 갑니다. 도전! 오, 잡혔다. 겐지 솜브라. 겐지 솜브라. 아, 제발.
치료 좀 부탁해요. 치료해줘요.
아, 아나 힐을 안 해. 어, 뭐야, 뭐 한 방에 뒤져.
화물 밀어, 화물 밀어, 화물 좀 밀어. 아, 제발. 나이스. 백숙 안 먹어! 백숙 사 먹을 거야! 돈 주고 먹을 거야!
나 보고 싶었어? 위치 변환 완료.
아, 미리 해킹 좀 해놓을걸. Nice. Nice. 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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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라. 나이스. 근데 왜 똑같은 거에 계속 당하냐? 아, 제발. 아, 잘못 썼다. 아, 씨, 이 있는 줄 알았어. 대박이다. Nice, nice, nice. 백숙은 돈 주고 사 먹을 거야. 백숙은 돈 주고 사 먹을 거야. 백숙은 돈 주고 사 먹을 거야. 들어오라. 20억이요. 따라라라라.
우한이 쿠빵 해줘. 어찌 보면 승리 치읓치읓.
감사합니다.
모이라
와, 1시간 반 만에 모이라 분장은 또 온다. To be continue. 킹받네 치키치키.
아, 감사합니다. 돈 주고 사 먹고.
슈발. 승리 팟찌 20억 패배시 장어구이 하실?
장어구이요? 장어 손질할 줄 모르는데 손질된 장어 사서 그냥 구우면 되잖아. 잠깐만, 아니야 아니야, 왜 실패할 거부터 생각하지? 나는 무조건 성공할 건데. 양갱님 이거 본인 거 맞으세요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본캐 어디세요? 본캐 티어가 어디예요?
오케이.
네네. 근데 왜 이거를 하고 계세요?
하면 안 되나요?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